불이 너무 세지?
오, 너무 세다, 진짜. 음,
이 정도?
음, 좋다. 버터를 넣어요?
어, 버터 냄새 너무 조금 달궈진다면 알지 않을까?
음,
근데 버터 먼저 해놔도 되겠다. 어차피 녹으면 보이잖아.
음.
그치?
오, 달궈졌어.
오. 어.
이 정도면 됐을까?
음, 많이 안 넣, 많이 넣자.
안 넣어도 되겠지?
근데 호가 어제 말할 때 버터를 많이 넣어야 맛있다.
어. 그치. 좀 더 넣자, 그러면.
한 번 더?
한 번 더? 그래, 이 버터 어차피 못 먹을 것 같아, 더 이상.
어. 응. 먹어보고 좀 부족하면 그때 더 넣자.
맞아. 도- 근데 오징어 두 마리야. 보니까.
아, 한 마리만 먹고
어, 일단 한 마리만 먹어보자. 이 웍도 진짜 잘 써먹는다. <laughs>
조금 다 녹으면?
응.
응, 다 녹은 거 같아. 오, 엄청 크네.
어떻게 넣어? 그냥 넣어?
그냥 넣어봐. 어. 어. 불을 좀 더 키워야 되겠는데? 그치?
어, 키워야 될 것 같아. 응, 좋아.
응. 이건 너무 큰 것 같다.
음, 다리가. 내가 집게랑 이거 갖고 와.
어, 막 말린다. 오, 말리고 있어.
오! 빨리, 빨리.
아니, 이걸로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?
그래?
응.
뭔가 이거를 잘라야 되긴 할 것 같아서.
아, 그치, 그치.
음. 뒤집어?
어, 뒤집어보자.
우와.
우와, 어, 모양 되게 예쁜 것 같아.
어, 색깔이 그리고 예쁘다.
어.
불이,
불이,
불이 이제 끝난 느낌인데? 불이 없어.
왜냐면 제, 제가 얼마 없었거든, 얘가.
음. 어, 그 흔들어주니까 다시 써졌어.
응. 왜냐면 이걸 다 써버리기. 그냥
음. 어.
버리면은 뭔가 저기서 폭발할까봐 <laughs> 무서웠거든.
음. 아. 일단, 다, 다리랑 이거랑, 음.
그래, 분리하자.
오.
깜짝깜짝.
아. 그러게 버터가 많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없네.
그치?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음, 그러면 불을 세게 대면은 그때 다시 넣자.
어, 다시, 어,
음.
불을 바꿀게.
이거 꺼 끄고 일단.
잠깐만. 마, 마지막 한 번 더 흔들고.
어.
아예 없나? 아, 있긴 있거든?
어, 있긴 있어.
그럼 아예 세게 해서.
어, 어. 너무 센가?
어, 그런가? 불 안 바꿔도 되겠는데?
안 바꿔도 되겠는데? 이제, 이제 이 상태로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.
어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여기를 그냥 잘라버려야겠다.
어. 근데 젓가락이 없어.
아, 젓가락 내가 가져올게.
아, 이거 설거지통에 있다.
어, 버터 냄새 너무 좋아, 매.
음, 이제 끌까, 불?
아, 그래?
그치? 이제 될 것 같아.
어, 어, 어.
버터도 다 녹았고. 돌려?
어,
계속 튀고 이러는 건 보니까.
그래. 어차피 뜨거워가지고 몇 졸여지니까.
응. 어, 냄새 진짜 쩔어.
장난 아니다. 여기다 맥주를 마셔야겠네.
음. 아. 여기 빈 컵 있지? 내 방 갖고 온 거. 빈 컵?
어, 그거야, 이거야.
응.
어.
여기다도 얼음 따라줘.
아, 알겠어.
저기 놔두면 괜히 녹아서 안 좋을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거 하고 해줘.
응.
그럼 다 들어갈 것 같아? 여기? 음.
한 모금 마- 먹을래?
아니, 괜찮아.
아니, 콜라도 있는데며.
음, 지금 괜찮아.
응.
소금이 들어가니까 훨씬 낫다.
응. 맛있는데?
응.
응. 안 보여. 초점 못 잡아. 너무 가까워서 못 잡나. 됐다. <laughs>